이쪽은 슬슬 마무리려나?
이걸로 전황은 바뀔 거야.
이건 어떠려나?
각오해.
내가 앞장설게. 가자. 깜짝 놀라셨나요?
이번만이에요.
이건 어떠려나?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좋아.
이럴 때야말로 멘탈 관리.
알았어. 다음 목표는 저쪽이야. 이동하자.
도와주신 건가요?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각오해.
여기를 살짝 읽어보도록 하죠.
기회를 살리도록 해. 각오해.
아무도 나의 약점을, 아니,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이곳은 이제 이번만이에요.
안전해.
각오해.
이럴 때야말로 멘탈 관리.
이건 어떠려나? 깜짝 놀라셨나요?
이걸로 전황은 바뀔 거야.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감사히 받도록 하겠어.
가자. 네, 결과랍니다.
각오해.
이건 어떠려나? 분석 완료. 약점은 파악했습니다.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깜짝 놀라셨나요?
내가 앞장설게.
각오해.
가자. 네, 결과랍니다.
이럴 때야말로 멘탈 관리.
어떠려나? <laughs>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각오해.
감사합니다.
깜짝 놀라셨나요?